기존의 뉴스가 재미없고 지루하진 않으신가요?
색다른 정보를 얻고 싶은가요?
여기 여러분을 위한 딱 맞는 정보 제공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특이한 주제로 세계 곳곳의 별난 뉴스를 소개하는
본격 잡학다식 뉴스쇼! 아, 쇼킹뉴스!
아, 쇼킹 뉴스!
안녕하세요, 학우 여러분. 별난 주제를 가지고 특별한 사건을 소개하는 아, 쇼킹뉴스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어떤 별난 주제로 학우분들의 상식을 채워주실 건가요?
오늘은 여섯 번째 시간이기도 하고 날씨도 시원해 여행에 관련된 주제로 선정했는데 어떠세요?
어우, 당연히 좋죠. 주제가 뭐죠? 궁금해요. 빨리 알려줘요.
알겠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주제는 바로 여행 중 호텔에서 일어난 황당한 사건들인데요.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사건은 중국에 사는 부부에게서 일어난 사건인데요. 재훈 씨라면 호텔을 예약했는데 무료로 더 좋은 방을 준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당연히 같은 돈을 주고 간 호텔이라면 더 좋은 방에서 자는 게 더 낫지 않을까요?
네, 보통의 사람들이라면 자주 오지 않는 무료 룸 업그레이드에 기뻐하며 행복한 밤을 지냈을 텐데요. 중국에서 여행 온 이 부부는 오히려 방을 쓰고 난 뒤 호텔에게 항의를 했다고 합니다.
아니, 도대체 왜 화를 내는 거죠? 호텔에게 감사해도 모자랄 판에 정말로 적반하장이네요.
그 이유는 말이죠. 이 부부가 업그레이드된 호텔 방을 쓰고 난 뒤 임신을 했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지금 무슨 말인지 이해가 하나도 안 되는데 자세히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이별 여행을 떠나게 된 부부는 여행을 다녀오고 난 뒤 이혼을 하려고 결심했다고 하네요.
이혼을 하려고 이별 여행을 떠났는데 어떻게 임신을 하게 된 거죠?
원래는 부부가 침대를 각각 쓰려고 했는데 호텔 측의 친절한 배려라고 해야 하나요? 아무튼 그 때문에 침대가 하나인 방에 묵게 되어서 이상한 분위기가 만들어진 거죠.
네가 여자로 보여. 네가 여자로 보여.
음, 아무리 생각해도 이혼을 결심하고 여행을 간 건데도 침대를 같이 쓴다고 해서 임신을 하게 된다는 건 좀 황당하네요.
더욱 웃긴 점은 임신으로 인해서 이 부부는 이혼을 미루기로 결심했다고 하네요.
이별 여행을 가는 거라는 것도 좀 이상한데 임신 때문에 이혼을 미룬 걸 보면 사실 이혼을 안 하고 싶은 게 아닐까요?
맞아요. 안 그래도 저도 사건을 소개하다 보니 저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번에는 또 어떤 황당한 사건이 일어났는지 정말로 궁금한데요. 빨리 알려주세요.
궁금해하는 재훈 씨를 위해 상황극을 준비했어요. 한번 들어보세요.
아 진짜 아 잠자는데 이게 무슨 소리야. 아니 무슨 표범이 유리를 깨고 들어오고 난리야. 야 저, 자기야 빨리 나와봐. 아, 아 살았다. 아 죽는 줄 알았네. 아휴.
야, 신부를 지키기 위해서 온 힘을 다한 신랑이 정말로 대단한 것 같아요.
하지만 웃긴 점은 표범이 들어오는 위급한 상황에도 신부가 잠을 자고 있어서 표범이 나갈 때까지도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몰라 웃음을 주고 있습니다.
신랑의 멋진 모습을 봤어야 하는 건데, 아유, 슬프네요.
마지막으로 소개할 황당한 사건은 스위스의 한 호텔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번에는 호텔 그 자체가 황당하다는 점이네요. 도대체 어떤 호텔이길래 소개가 됐죠?
그 이유는 말이죠. 이 호텔에는 벽과 천장이 없기 때문입니다.
아니, 어떤 호텔이길래 벽이랑 천장이 없는 거예요? 이러면 손님은 오기는 하는 거예요?
이 호텔은 스위스의 알프스 산맥 중턱에 위치해서 전망이 정말로 환상적이라고 하네요. 특히 저녁에 보이는 수많은 별들이 로맨틱한 분위기를 만든다고 합니다.
별빛이 내린다.
오, 저도 이번 호텔 정말로 낭만적일 것 같네요. 나중에 한번 꼭 찾아가 봐야겠는걸요?
오늘 소개해드린 주제는 여행 중 호텔에서 일어난 황당한 사건들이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사건들은 재미있게 들으셨나요?
다음 이 시간에도
재미난 주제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찾아뵙겠습니다.
이 시간 제작의 본방송국 보도부였습니다. 애청해주신 학우 여러분 고맙습니다.
I always get up now to see what's next. Birds don't just fly, they fall down and get up. Nobody.